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래간만에 모란시장에 나와봤어요. 여기는 꽃안의 행복집이고요. 여기 1,000원짜리래요. 하나에 전부 다. 근데 이제 또 요 바이설, 거미솔 바이솔도 나와 있네요. 지난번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어휴, 고사홍도 1,000원씩이래요. 고사홍 빨갛게 물들으면 굉장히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들이죠. 저는 하나 갖고 있었는데 웃자라 가지고 지금 요거보다는 큰 아이예요. 근데 웃자라서 너무 모양이 미워졌어요. 그리고 옆에 핑크팁스, 쟤도 1,000원치고는 상당히 큰 아이죠. 시성이도 보이고요. 이렇게 손가락 선인장도 있네요. 손가락 선인장은 또 꽃이 피면 굉장히 꽃이 빨갛게 사랑스러운 아이죠. 이런 아이들이 또 1,000원씩에 있고요. 저 뒤에 까라솔 아이가 대품 같은데 1,000원짜리 치고는 상당히 크네요. 상당히 크고, 어휴, 그리고 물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정말 예쁘죠? 그리고 목도 목질 이렇게 나무처럼 목질화가 돼가지고 이 아이들이 1,000원씩이라면 굉장히 저렴한 아이입니다. 까라솔은 또 합식을 해놓으면 또 굉장히 예쁘잖아요. 그리고 또 자구도 또 빠르게 늘릴 수도 있는 방법이고요. 이 아이들은. 예, 저도 이제 요거 까라솔 합식해 놨는데 이쁘더라고요. 여기 핑크루비도 1,000원씩이래요. 근데 외두짜리가 아니고 막 3두, 4두 그러네요. 그리고 굉장히 커요. 초록초록하지만 아주 이쁜 아이들이고요. 여기 나나 후크 미니, 여기 2두짜리 있네요. 아가야가 올라오고, 여기는 또 아가야가 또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밑에서 수연이는 물들고 조금 다글다글 다져주면 굉장히 예쁘죠. 수연이는 상당히 좀 매력 있는 아이 같아요. 어머, 저기 라일락 아이도 상당히 크네요. 라일락도 있고, 여기 얘는 연봉이 같아요. 연봉이, 이 아이도 하나에 1,000원씩이랍니다. 오늘은 비가 이제 쏟아진다고 해서 다들 일찍들 오셨나 본데 아직까지는 비가 쏟아지고 있지는 않네요. 이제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하니까. 쟤는 산호라고 하는데요. 바닷속에 있는 산호 아이 같이 생기긴 했어요. 최근 들어서 또 이런 아이 또 처음 봤네요. 여기 옆에 레드스톤이래요.
생긴 게 얘는 꼭 웃자란 아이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 사해파금, 요즘 많이들 키우시죠? 이거 사해파금 끝에 가시가 약간 있어가지고 날카롭긴 하지만 또 이뻐하시는 분들은 많이 또 키우시더라고요. 이 아이는 이름이 없네요. 1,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여기 메비나예요. 메비나인데 다글다글합니다. 이 아이들도. 덴트라 잼도 보이고요. 레티지아 골드 색감 너무 예쁘죠? 네. 대화금도 보이네요. 대화금도 보이고 아이스 에이지라고 해서 이 아이도 창처럼 생겨서 있고요. 대화금 아이들도 꽃 모양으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잖아요. 얘는 올리비아 아이고요. 여기 보니까 또 미니 염자도 보입니다. 여기 거미줄 바이솔, 거미줄 바이솔이죠. 그리고 방울 복랑이 보이는데 복랑이가 1,000원짜리 치고는 상당히 큼직합니다. 네. 아이고, 여기 온슬로우. 어우, 온슬로우가 상당히 큰 아이네요. 예쁘죠? 이 아이들. 온슬로우가 이렇게나 큽니다. 외둔데도 튼실하네요. 튼실하고 얼굴도 큼직해서 이제 다져지면 더 많이 예뻐지겠죠? 그리고 헤라래요. 헤라. 헤라인데 색상이 초에는 초록이지만 약간 검은빛을 도는 보랏빛 같은 그런 색상도 나오네요. 이 아이들도 이거까지는 아마 1,000원인가 봐요. 화이트 미니마.
보다 보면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면 제가 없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가져가고 싶은 마음은 <laughs> 자꾸 생겨요. 그렇지만 집이 또 포화 상태니까 또 아유 가져가고 싶은 거를 또 참을 때가 많이 있답니다. 요즘 이 오로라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탱글탱글하니 아주 예쁜 아이들이죠. 네. 큐빅 프로스트, 얘는 아마 3,000원인 것 같아요. 얼굴 하나가 굉장히 크네요. 근데 얘가 이제 또 이렇게 키가 크가면서 아가야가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저 얼굴 하나에서 목대가 길어지면서 자구들이 막 나오는 거 보니까 굉장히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얘는 창인 것 같아요. 지금 창인데 이름은 없거든요. 여기는 3,000원짜리 같습니다. 옆에 정야도 있고요. 여기 유조꽃입니다. 색깔 너무 곱고 예쁘죠? 유조꽃. 홍포도 아주 그냥 이렇게 다글다글하네요. 이 아이들이. 여기 센세이션도 보이고요. 그린 셔프도 보입니다. 그린 셔프 아이, 여기서 가져갔던 아이가 조금 성장을 했는데요. 상당히 탱글탱글하게 참 예쁘더라고요. 그린 셰프가 의외로 포도송이처럼 저렇게 보랏빛도 나면서 생긴 모양이 저런데 크니까 아주 탱글탱글하니 너무 이뻐지대요. 핑크 샴페인. 얘는 검은빛처럼 나왔는데요. 꽃모양처럼 돼 있어서 탱탱해 보입니다. 아이가 잎장도 도톰하고요. 어머, 얘는 노말하는데요. 너무 예뻐요. 색감이 은은한 파스텔 톤으로 색감은 보이고요. 살구빛도 보이네요. 근데 꽃 모양도 너무 예쁘죠? 잎장들도 도톰하고요. 큼직합니다. 이 아이들은 아마도 3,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예쁘네요. 목대도 굉장히 짱짱하고요. 예쁘죠?
옆에 얘는 멀로 같은데요. 멀로 화이트 그린이에요. 얘도 3,000원씩 하나 봅니다. 화이트 그린이는 여름이면 휴면기에 들어가죠. 얘는 동형아이라서 지금은 잠자는 시기고요. 겨울이 돼야 이제 이 아이가 활착이 되고 또 분지가 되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예뻐지더라고요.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알바뷰티입니다. 여기에 이 알바뷰티도 하나당 3,000원짜리인가 봐요. 산호바지도 보이고요. 여기 슈가로 3만금도 보입니다. 여기 노리타라고 하는데요. 얼굴 하나가 굉장히 꽃송이 같아요. 여기 하나를 보여드리려도 노리타 예쁘죠? 이렇게 목대도 짱짱하고요. 얼굴도 크고 이 아이는 하나에 3,000원씩인 것 같아요. 노리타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거는 알바뷰티래요. 알바뷰티. 이렇게. 여기는 모노케루 스티금.
여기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죠. 이 아이들은. 아우, 이 색감 너무 이쁘다. 명월금입니다.
없어요. 여기는 없습니다.
여기 슈미리프래요. 꽃이 빨갛게 피었는데요. 너무 예뻐요.